아, 네. 방금 소개받은 박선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제 포스트 모바일 시대의 CTV 광고라고 하는데, 벌써 포스트 모바일이라는 얘기를 하죠. 이게 뭐냐면, 제가 이걸 언제 느꼈냐면, 저는 이제 결혼 10년 차인데 제가 10년간 퇴근하면 보던 광경이 항상 있어요. 소파에 저희 아내가 앉아서 뭔가 드라마를 보고 있습니다. 그때 뭐 보통은 TV로 보고 있었는데 한 5, 6년 전부터 모바일로, 아, 좀 더 전이네요. 모바일로 보고 있더라고요. 그 큰 TV를 키질 않아요. 그런데 이제 작년쯤부터 저한테 물어보는 게 넷플릭스 TV로 어떻게 봐를 물어보기 시작했어요. 그때쯤이 슬슬 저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이제 포스트 모바일이라는 게 오고 있다. 제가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포스트 모바일 시대에 새로 달라진 광고 포맷 중에 하나의 CTV에 대한 걸 말씀드릴 거고요. 그 발표를 준비한 10년차 <laughs> 유부남 박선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저희 회사는 어떤 회사냐면, 모바일에서 퍼포먼스 마케팅 하신 분들은 들어보셨을 텐데, 퍼포먼스 마케팅 결과를 가지고 저희가 이제 분석을 해서 이게 믿을 만한 채널인지 아닌지 알려드리고, 이 채널에서 나온 데이터를 기반으로 그 다음에 이제 비즈니스 성장을 어떻게 하면 하실 수 있을지 설명해드리고 그걸 도와드리는 그런 회사예요. 그래서 뭐 MMP라고 사실 많이 알려져 있고 mobile measurement platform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제 CTV, 이것도 이제 안 익숙하신 분이 있으실 수 있는 단어예요. 근데 이제 사실 내용은 간단하고요. CTV는 Connected TV의 약자입니다. Connected TV, 뭐 생각하시는 것처럼 TV예요. 근데 이제 여기에 약간의 좀 파편화되어 있는 정보나 속을 수 있는 내용이 들어있는 거는 사실은 모바일 device도 여기 포함이 돼요. 그러니까 OTT를 볼 수 있는 모든 device는 다 사실 CTV device라고 저희가 부릅니다. 그래서 뭐 구글의 TV 스틱이나 애플 TV나 안드로이드 TV, 뭐 아마존에 있는 파이어나 아니면 가지고 계신 타블릿이 있으면 태블릿도 사실은 CTV 플랫폼이에요. 그래서 생각보다 CTV가 엄청 가까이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나라 이용자들이 사용하고 계신 거를 다 계산해 보면 OTT 가입자가 2,500만 명이거든요. 그러면은 뭐 분명히 여기서도 뭐 넷플릭스 하나 보시고 왓챠도 하나 보시고 이러고 계시면은 멀티 플랫폼을 유지하고 계시는 CTV 이용자신 거죠. 어떻게 이게 생겼냐면 사실은 모바일하고 굉장히 비슷해졌습니다. 지금 OTT가 나가는 게 이제 메인이고, 그리고 지금 말씀드렸던 CTV device들이 가지고 계신 모바일 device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밑에 뭐 DSP니, Ad Exchange니, 뭐 SSP 같은 모양으로 광고 inventory 옵션들이 달려 있어요. 이제 이 여러 가지 회사들이 차세대 사업을 위해서 이걸 준비하고 있고, 그 중에서는 뭐 한국이 자랑하는 뭐 큰 플랫폼 중에 하나 몰로코도 열심히 하고 계시고, 저희 회사의 여러 가지 파트너들 뭐 산다나 스마트엑스 같은 회사들이 있습니다.
우선 좀 CTV가 얼마나 넓게 쓰이고 있는지 좀 짚고 넘어가면요. 대략 생각하실 때 아시아를 제외한 국가들, 특히 뭐 이런 방송 네트워크나 통신 네트워크 사업자들이 굉장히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데를 빼면은 한 6에서 70%는 사실은 이제 TV로 더 이상 나오는 걸 보지 않으세요. 여기서도 아마 그러실 것 같은데 TV로 자기가 선택한 on-demand 컨텐츠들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넷플릭스도 좋고 뭐 아니면 영화도 좋고 뭐 그런 거죠. 영국 인구는 한 3분의 2 정도 보고 있고요. 미국에서는 계속 성장해서 지금 5,500만 명 이상을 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라틴 아메리카가 성장 속도는 제일 빠르고요. 그 중에서도 <laughs> 젊은 세대들이 빠른데 별로 안 좋아하실 만한 네이밍인데 Z세대 CTV 이용자 숫자는 지금 한 2020년부터 지금까지 성장 속도로만 따지면 매년 10% 이상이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CTV를 몇 명이나 가지고 있는지를 보면 연령별로는 각 연령대에 평균적으로 한 40% 정도 가지고 있고요. 미국에서는 여기 이 데이터는 사실은 모바일이 빠진 건데 TV에서 유튜브를 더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전체 이제 CTV 이용자 수는 뭐 아까 보여드린 점점 증가하고 있고 성인들도 매주 새로운 동영상 컨텐츠를 보고 있어요. 이래서 다들 이제 OTT들이 뭐 애플 TV가 그런 프리미어 구단을 인수하고 뭐 이런 OTT 컨텐츠를 얻기 위해서 한국 감독들을 섭외하고 넷플릭스가 그런 게 일어나고 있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여기도 당연히 마켓플레이스가 생겼고요. 마켓플레이스가 잘 되고 있습니다. 그 잘 되고 있는 마켓플레이스들이 이제 뭐 TV 콘텐츠만 제공하는 건 아니고 그 스트리밍 앱을 스트리밍 앱에서 광고에서 가져가요. 아니면 commerce 앱을 그 안에서 광고에서 가져가고요. 마찬가지로 게이밍도 있습니다. 애플 TV 한 16,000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한 3,000개는 게이밍이에요. 잘 될 거라고 보고 있는 거죠. 경험이 있으니까 이제 콘솔에서 게임을 해본 사람들이 아무래도 유럽이나 미국에 더 있으니까 그쪽 사용자들이 이걸 잘 반응할 거라고 보는 겁니다. CTV의 이제 장점이 뭐냐면 아무래도 광고를 하시는 분들이니까 저희가 TV나 이런 거에서 모바일로 나왔을 때 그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을 했고, 그리고 지금 여기 앉아 계신 분들과 저와 모든 사람들이 새로운 광고의 영역에 넘어왔죠. 예전에는 크리에이티브를 잘 만들고 어떤 기발한 광고를 외부에 보내서 그걸 가지고 주목을 받을 건지 이렇게 매스한테 전달을 할 건지를 고민했다면, 이제는 정확한 타겟을 상대로 어떻게 전달하면 이 사람이 뭘 좋아할지를 고민하고 내보내는 데이터의 시대로 바뀌었잖아요. 이제 CTV가 그런 겁니다. TV에서 모바일 같은 퍼포먼스 광고를 할 방법을 만들어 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TV 광고의 이용자들은 아무래도 TV 광고, 근데 좀 다른 건 나가는 크리에이티브가 좀 다르니까 좀 반응하는 방법이나 이런 팔 수 있는 물건들이 조금 달라지는 거죠.
뭐 당장 슈퍼볼 작년에 생각해 보시면 거기서 팔렸던 게 코인베이스는 QR 광고 이렇게 돌려가지고 코인베이스 그때 서버 터졌고, 그때 뭐 부동산 광고도 했었고요. 기아는 거기서 자동차 팔았죠. 사실 모바일에서 그런 거라긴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 영향력이 예전에는 CPM이나 CPV로 계산하던 아니면은 view-through만 계산하던 TV 광고랑은 또 다르게 그 추후 도달이라고 하는 그 reach를 늘려가는 데 대해서 상당히 유리하고요. targeting이 당연히 가능하고 그 모바일과 마찬가지로 측정이 가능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재밌는 게 거의 모든 이용자가 두 가지 스크린을 동시에 봐요. TV 뭐 비슷하실 텐데 저도 집에서 TV 볼 때 항상 옆에 폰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딴짓 하다가 TV 보다가 TV 보다가 딴짓 하다가 이게 CTV 이용자의 당연한 방법인 거예요. 이게 뭐가 되는 거냐면 CTV 내가 영상을 보다가 그 영상을 끄고 딴짓을 안 해도 돼요. 영상은 돌아가는데 동시에 simultaneously하게 내가 내 모바일 device로 뭔가를 할 수 있는 거죠. 물건을 사고 다른 사람한테 연락을 하고 전달을 하고 지금 들어와 봐 뭐 이런 게 가능한 겁니다. Interactive 광고 같은 것도 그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QR이나 아니면은 링크 같은 걸 띄워서 그거를 원하는 도달하는 지점에 그 user를 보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CTV를 어떤 식으로 광고를 내보내고 있냐, 이제 creative나 아니면 그 방식이나 이런 걸 좀 설명을 드리면 그 CTV에서는 모바일로 많이 갑니다. 그러니까 CTV에서 저희가 좀 있으면 사례로 보여드릴 캠페인도 그런데 지금 약간 ATT 이후로 뭔가 그 first party data 쓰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OTT 채널의 특징은 OTT들이 그 아이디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유저가 주로 어떤 컨텐츠를 스트리밍하고 어떤 앱이 깔려 있고 우리 앱을 쓰는 사람들은 뭘 좋아하는지 대략적인 페르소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의 그 페르소나를 기준으로 모바일로 보내요. 그래서 모바일에서 뭔가를 하게 만든다는 거죠. 그리고 CTV to CTV 당연하죠. 이제 CTV 보다가 CTV 앱을 까는 거예요. 훌루 보다가 애플 TV 깔고, 애플 TV 보다가 아마존 깔고, 뭐 아마존 보다가 NS 홈쇼핑 뭐 이게 되나? 그 깔고 뭐 이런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광고 형태도 진짜 다양해졌어요. 기본적인 그 CTV 광고는 TV 광고랑 비슷한데 유튜브 광고랑 비슷한데 조금 달라요. 이게 그 16대 9고요. 무조건 거의 16대 9만 해요. TV에서 나가야 되니까. 그리고 플랫폼도 MP4를 선호하고요. 그리고 이게 거의 그러니까 옛날 TV 광고 30초 이내여야 됩니다. commercial이 15초에서 30초를 넘으면 CTV에서는 동작을 안 해요. 그리고 그 뭐 여러 가지로 사운드 같은 것도 좀 조절해야 되고 반드시 고정 프레임이어야 되고 이런 좀 creative적인 한계는 있긴 있습니다. 대신 형식이 다양해요. 여기 뭐 overlay를 시켜가지고 내가 내보내는 동영상 위에다가 뭐 누구 무슨 사람이 걷고 있는데 구두 브랜드를 보여준다든지 아니면은 user한테 갑자기 중간에 뭐 interactive하게 골라보세요라고 하는 버튼을 내보낸다든지 아까 말씀드렸던 QR도 그 중에 하나고요.
극단적으로는 어떤 것도 있냐면 CTV 광고를 어느 정도 봤다고 하거나 모바일이나 CTV 광고를 동시에 집행하시는 곳들 중에서는 우리 모바일 광고를 본 audience를 분리해낼 수 있어요. CTV를 본 유저도 분리해낼 수 있고요. 따로 코호트를 쪼개서 그 사람들한테는 추후 광고를 보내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TV에서 되게 멋있는 게임에 대한 commercial을 봤어요. 이 사람은 좀 더, 아, 이 사람은 좀 깊은 스토리를 궁금해 할 것 같아. 그럼 그 사람한테는 좀 더 깊은 스토리가 있는 긴 광고를 보여줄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그 사람은 거기도 반응을 할 거고, 아니면 playable을 보여준다던가, 아니면 아예 구매 링크를 보낸다던가, 이런 식으로. 그 홈쇼핑 기억하시죠? 처음에 홈쇼핑에 구매 버튼이 나왔을 때 무슨 일이 났는지 어마어마하게 막 됐잖아요. 비슷한데 좀 더 선도적인 광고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그럼 이러려면 뭘 해야 되냐? 아무래도 플랫폼이 필요해지는 거죠. 이러면 뭐 아까 보여드렸던 DSP, SSP를 연결하고 Ad Exchange를 연결하고 그걸 또 측정하고 분석하고 또 creative를 제작하는 다른 것도 필요하고, 그래서 이제 저희를 써서 그 매직 타번이라는 게임인데요. 이거는 사례인데 여기서 이걸 왜 했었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 회사의 전작이 그 헌팅턴 맨션이라고 엄청 잘 됐었던 게임이에요. 2019년에. 근데 기억하시겠지만 그때부터 무슨 일이 있었냐면 IDFA tracking이 안 됐죠. <laughs> 그러면서 이제 first party 데이터들이 막힌 거예요. 그럼 iOS가 굉장히 중요한 마켓인데 뭘 해야 되지? 하다가 이제 시작했던 게 여기서 CTV를 한 거죠. 근데 이게 2021년에 잘 됐어요. 그래서 실제로 그 CTV 광고를 그 미국이나 이쪽 게임 회사들에서는 좀 더 적극적으로 이용하고 있고, 이 아직은 그 원하는 만큼의 퍼포먼스가 안 나오거나 원하는 만큼의 퍼포먼스를 측정하지 못했던 것도 있는데 지금은 많이 정리가 돼서 이런 사례들을 통해서 사실 그 eCPI 같은 경우나 ROAS 같은 경우를 많이 올렸습니다. 이거는 이제 CPCV 측정을 하는데 여기는 complete view를 따로 측정해요. 그래서 complete view 측정 기준으로 이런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뭐 획기적인 걸로 얘기하면 7일차 ROAS가 2배가 됐다. 뭐 그 정도가 제일 이쪽에선 좋았던 결과예요. 이런 거를 이제 좀 설명하고 있는 이런 마케팅 구루들의 이야기를 보면 여기 이제 TV Scientific이란 곳인데 그 audience나 채널 설정이나 코호트를 도와주는 곳이에요. 아직은 한국엔 들어와 있지 않은 걸로 알고 있고, 근데 이제 저희와는 여러 가지로 글로벌에서 밀접하게 일을 하고 있는데 예전에는 모바일 생각해 보시면 저희가 제일 중요하게 보던 건 last click이었습니다. Last click이 어느 매체에서 일어나 제일 중요했죠. 그래서 last click한 매체한테 돈을 줬잖아요. 그런 의미 때문에. 근데 아시다시피 요새 바뀌고 있죠. 그 제일 많이 얘기가 나오는 게 MMM. MMM 어떻게 할 거냐. 뭐 그러면 저희도 비슷한 서비스가 있어요. 버짓 플래너라고. 그럼 이거 어떻게 해서 좀 더 다른 데서 어떤 식으로 좀 contribution을 받았어. 이 채널을 거쳐서 저 채널을 거쳤더니 좋은 결과가 나는데 그럼 이 채널 전체를 어떻게 어시스트해서 어떻게 도달하게 만들 거냐. 이런 식의 증분 성장이라고 하더라고요. 말은 점점 어려워지죠. 근데 <laughs> 얘기해보면 그냥 그겁니다. 계속 멀티터치가 일어났던 채널들이 쭉 어떻게 와서 어디까지 도달했는지를 보고 어떤 채널들의 전환들이 좋았나를 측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중에 좋았던 측정의 방향으로 가는 거죠. 좋았던 크리에이티브의 방향으로 가는 거고 그 서순과 순서를 만들어줘서 전체적인 광고의 서사를 이뤄내는 겁니다. 저희가 뭐 당연한 얘기지만 이렇게 측정을 못하면 개선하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막 조절할 수 없으면 죄송해요. <laughs> 이렇게 측정할 수 없으면 당연히 이렇게 manageable한 캠페인을 돌릴 수도 없습니다. CTV를 잘 측정하셔서 좋은 결과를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이런 식의 이제 퍼포먼스나 이런 걸 돕고 있는 게 저희 회사도 그렇고 몇몇 회사들이 이런 식으로 돕고 있습니다. CTV를 퍼포먼스 채널로 활용할 수 있도록 저희 이건 그냥 저희 서비스 이름이라서 놔뒀는데 애드비전이라고 하고요. 이게 이제 전체적인 CTV의 어시스트가 어느 쪽에서 왔고 뭐 어떻게 퍼포먼스가 흐름이 가고 있고 이런 걸 보여드리는 겁니다. 제가 알기로는 구글에서도 이번에 frequency를 조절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신 걸로 알아요. 그래서 아예 광고가 얼마나 자주 나가는지, 얼마 몇 번이나 나갈지, 어느 길이로 나갈지 이런 걸 조절할 수 있는 플랫폼도 나와 있다고 들었습니다. 대형 광고사들 중에서 이제 구글의 사례를 들었고요. 그 CTV가 모바일과 제일 비슷해진 건데 그 이유는 완전히 transparent하게 볼 수 있어서 그래요. 저희 파트너 중에 스마트X라는 데가 있는데 사실 저도 DSP 회사에서 일해봐서 아는데 어느 매체에 얼마나 나갔는지 다 보여주는 건 사실 진짜 어렵고 말도 안 되는 일이거든요. 거긴 그걸 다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이제 이런 게 가능해진 거죠. CTV로 해도 어느 채널에서 얼마나 몇 건이 어떻게 나가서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돈을 받을게요 라고 하는 세상이 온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잘 트래킹해서 좋은 결과를 만드실 수 있게 된 거죠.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렸던 건데 그 서순과 서사를 위해서는 잘 contribution을 받았던 걸 확인할 필요가 있고요. 그 어시스트 받았던 걸 잘 확인하셔서 그 인사이트를 가지고 앞으로도 더 좋은 퍼포먼스 광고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혹시 여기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거나 아니면은 모바일이나 CTV 아니면 뭐 PC, 저희도 PC 콘솔도 하거든요. 트래킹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저희 이메일로, 저희도 QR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하나 만들게요. 이메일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